종목톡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상철 전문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톡톡의 현상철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과 같이 2차전지 관련주를 다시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최근 자동차 판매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배터리의 판매량도 함께 조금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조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중에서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좀 수익까지 볼 수 있도록 매수나 매도, 타점 이런 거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련 뉴스 이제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과 같이 이슈 해소에 반등, 탄력받나 다시 달리는 2차전지 관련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화재 논란이 있었죠. 그래서 전기차에 대한 리콜 비용 분담을 합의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배터리 분쟁을 종식하는 2조 원의 합의를 이끌어내면서 전반적인 조금 리스크가 좀 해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콜 분담 비용이 확정으로 이벤트가 종료가 됐다. 간단한 이런 내용들이고, 실질적으로 전기차 판매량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37% 정도 증가를 했다. 그러면은 전기차 부품주들, 전기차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 당연히 실적적인 부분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 내용과 같이 올해 전기차 판매 같은 경우에는 기저효과에 따른 판매 회복과 침투율 상승으로 약 40% 성장이 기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지만은 LG, SK 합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2차전지 관련주들도 다시 이제 조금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정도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자세한 거는 종목이 중요하겠죠. 종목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2차전지 관련 이슈 종목 보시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금일 주식시장 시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강보합, 코스닥도 강보합으로 마감을 한 모습이죠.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보합, 강보합, 즉 그러니까 계속 반전에 반전을 계속 왔다 갔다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조정장은 항상 개인이 조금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던 걸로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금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 매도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개인들의 자금으로 좀 지수를 받쳐둔 부분이 있었는데, 오후장 같은 경우에는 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팔자에서 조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상승 마감을 보여줬다라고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아시아 증시, 일본 증시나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상승 마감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좀 흐름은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오늘의 추천주 가장 중요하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종목 한번 살펴볼 텐데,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웰크론한텍이라는 2차전지 관련해서 종목을 가져왔었죠. 이 종목이 강하게 갭으로 뛰어서 큰 수익이 났었습니다. 그 영상을 일단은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업로드를 했었거든요. 톡톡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 바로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12일 날 월요일 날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리튬 관련해서 농축 설비 등 공급하는 기업이다. 2차전지 양극재 핵심 원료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포스코 이슈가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저도 이제 설명을 드렸고, 심지어 이제 뭐 종목을 추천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그때 설명드렸지만은 보시면은 요렇게 이 상단의 물량들을 조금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보여주면서 물량을 조금 더 담아갑니다. 그 다음에 6% 정도, 약 7% 정도 상승 보여주고 이슈가 터졌죠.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튬 관련해서 수산화 리튬 추출 공장을 이제 증설을 한다, 건설을 한다라는 내용과 함께 전기차 100만 대 규모예요. 이건 굉장히 큰 이슈였기 때문에 이 웰크론한텍이 포스코 측에 이제 납품했던 소식과 함께 급등이 나왔죠. 무려 시가의 20%나 갭을 띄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사인 같은 경우에도 저도 뭐 실질적으로 거의 이제 갭으로 띄우고 음봉으로 밀릴 때 바로 매도가 나갑니다. 왜냐면은 갭을 크게 띄웠을 경우에 시가에서 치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만약에 밀리면은 이런 식으로 크게 보시면은 22%까지 올랐다가 결국 종가는 0%예요. 그러면은 이 뉴스 기사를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장 초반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20%인 겁니다. 하루 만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뉴스를 보고 갭으로 뛰었을 때는 가급적 진입하지 마시고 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챙겨보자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종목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 종목 말고 제가 가져온 종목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뭐 언급을 드렸죠. LG화학은 뭐 빼놓을 순 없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갭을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갭을 지켜주고 있는 지지라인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은 그냥 대형주니까 한번 보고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현재 구간에서는 조금 매수 추천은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는 한 95만원 라인 정도까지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이 종목을 담고 가고 싶다 그러면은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이 종목이 내려오면은 개인적으로 80만원 초반대에서는 천천히 모아가셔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떠 있는 상황에서 횡보 차라리 이 시간에 다른 종목 잡는 게 오히려 낫다. 대형주들은 조금 밀리면은 그때 가서 한번 지켜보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런 대형주 그리고 실적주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노란 선 보이시나요? 이 노란 선이 21선이거든요. 21선을 기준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항상 유의하시고 종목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21선 위에서 매수하고 내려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실적주들은 매매를 하시면 조금 더 플러스도 많이 챙길 수 있고 마이너스는 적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TCC 스틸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뭐 강판업체거든요. 근데 이런 원통형 배터리의 캔을 제조해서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차전지 원통형 캔. 그러면은 이 기업이 뭐 삼성 SDI나 LG화학에 좀 공급을 하고 있다는 소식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 지금 조금 괜찮다. 지금도 매수 5,000원 이하에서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종목이 아까 웰크론한텍도 보셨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계속 보여주면서 물량을 좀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차트가 꾸준히 올라왔는데 같이 그대로 내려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라인에서 지켜주고 주가 관리를 해준다는 점, 굉장히 좀 괜찮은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한 6,000원 라인까지는 봐도 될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이죠. 4,000원 라인 정도만 보셔도 좀 넓게 넓게 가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제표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매출액이 4천억 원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매출액이 4천억 원인데 시가총액은 1,150억. 제가 보는 기준에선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뭐 부채 비율도 150% 정도 좀 줄어드는 모습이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회사 내에 어느 정도 자금이 있기 때문에 재무적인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문제가 돼 보이진 않습니다. 심지어 매출액 대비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이 종목 매수하고 수익 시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봐볼게요. 다음 종목 엠플러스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한번 뭐 다뤄봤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갭을 한번 띄어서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은 뭐 2차전지 관련 장비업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폐배터리 ESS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폐배터리 시장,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외형적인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재무 한번 봐볼게요. 자, 매출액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700억에서 1,500억까지.
그리고 부채 비율하고 유보율도 문제가 크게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대비해서 요 정도 매출이 나온다면은 굉장히 괜찮다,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지금 갭라인을 유지를 하고 지지를 받쳐준다면은 추가적인 상승도 한번 보여줄 수가 있다. 다만 어느 정도의 단기 저항이 조금 있는 모습이다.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고 떨어지면은 좀 라인을 조금 짧게 잡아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라인은 13,500원 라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 지지 라인에서 깨지고 내려오면 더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 매물 소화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17,000원 부분까지는 충분히 올라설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건 트레이딩 관점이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매출이 지속적으로 외형적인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쭉 들고 가셔도 천천히 모아가셔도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필옵틱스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인쇄 회로기판이라든지 뭐 평판 디스플레이 공정 소부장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2차전지 장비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종목을 좀 가져왔습니다. 차트적으로도 좀 눌림목 이후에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조금 전형적인 좀 쌍바닥 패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올려주는 이런 W자 쌍바닥 패턴에서 조금 더 한번 시세 거래량이 한번 나와줬고 그 다음에 우상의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 심지어 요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4거래일 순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괜찮다. 지금 차트적으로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재무제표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는, 근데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적자였죠. 2019년도까지는. 근데 2020년도에는 실적이 turnaround 하면서 흑자 전환을 성공을 하고, 올해 실적 같은 경우에 예상치가 굉장히 좋게 바라보고 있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적적인 모멘텀도 있다. 그리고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좀 부채 비율이 조금 높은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유보율도 826%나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전혀 없다. 그리고 실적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저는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조금 어느 정도 거래량이 나와주고 끌어올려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현재 매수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현재 뭐 13,000원에서 13,500원 라인에서는 담아둬도 괜찮을 것 같고, 손절가는 12,000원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고 개인적으로 16,000원 정도까지 보셔도 괜찮은 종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담아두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습니다.
다음 종목 상신 EDP입니다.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에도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제법 좀 이름 다들 좀 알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보시면은 시가총액 대비해서 매출액도 꾸준히 나와주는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중에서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좀 상승하는 종목들이 사실 매출액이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2019년도보다 굉장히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유보율이나 뭐 부채비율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떨어지는 모습, 재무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위치적으로 보았을 때도 제법 올라온 모습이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16,000원에서 17,000원 라인까지는 봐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살짝 횡보하면서 눌러줄 때 진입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14,000원에서 14,500원 라인 한번 라인 잡아보시고 내려올 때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손절가 라인은 13,000원 부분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차전지 관련주들은 이렇게 종목들을 가져와 봤고요. 영상 아래 댓글로 보시면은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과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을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상승 종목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일 주요 종목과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